TV에서 병아리 감별사라는 직업을 본 적이 있다. 병아리 감별사 25년차 아저씨는 병아리를 한 손으로 휙휙 돌려보며 암컷인지 수컷인지 기가 막히게 구별해냈다. 그 모습이 프로페셔널하고 멋있어서 내 머릿속에 꽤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나는 하고 싶은 일은 많았지만 끝장을 봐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25년차 전문가라는 말에 기선제압당했다. 미니멀 라이프 5년차 나에게도 병아리 감별사 같은 전문 능력이 생겼다. 집안의 물건을 보면 이 물건을 버릴지 남겨둘지 순간 판단하는 능력이다. 이건 아니다 싶으면 아무런 미련 없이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고 집에 두기로 판단하면 집안에 딱 좋은 장소를 찾아서 자리를 잡아준다. 미니멀 감별사 초창기 시절에는 물건 하나를 손에 쥐고 몇 번을 고민했는지 모른다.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격일로 만들어오는 재활용품을 이용한 작품들이 특히 그랬다. 버리자니 아쉽고 집에 두자니 어지러운 수많은 예쁜 쓰레기를 보며 격일로 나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렇게 만지작 만지작 거리다가 선반 위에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어느샌가 수북이 쌓여 골칫덩어리가 되고는 했다. 언젠가부터 아이가 작품을 만들어 오면 사진을 찍는다. 그리고 아이가 잠든 틈에 쓰레기통에 직행한다. 25년차 병아리 감별사처럼 거침이 없다. 이런 내가 항상 버리지 않고 모아두는 것이 있다. 바로 짝 잃은 물건들이다. 한쪽이 구멍나서 외롭게 남은 양말 한 짝, 홀로 남은 빨간 고무장갑, 몸통은 깨지고 덩그러니 남은 냄비 뚜껑, 그리고 뚜껑이 깨져서 유리 몸통만 남은 네모난 글라스락까지. 홀로 남은 그 모습이 어딘가 쓸쓸해 보인다. 5년차 미니멀 감별사도 마음이 약해져서 찬장 구석에 옷장 한켠에 자리를 잡아준다. 그러다가 이 물건들이 반짝 빛을 보게 될 때가 있다. 설거지를 하다가 오른쪽 고무장갑이 뜯어져서 혹시나 싶어 찬장을 뒤져보면 역시나 왼쪽 고무장갑 한 짝이 활짝 웃고 있다. 왼쪽 양말에 구멍이 나서 혹시나 싶어 장롱을 뒤져보면 역시나 오른쪽 양말 한 짝이 웃고 있다. 어린 시절 테트리스 게임을 할 때 생각이 난다. 기다란 벽돌 하나를 세로로 돌려서 딱 끼웠는데 펑펑 벽돌들이 모두 깨지는 기분이다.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70,540원이 나왔는데 주머니 속에 짤랑거리던 동전이 딱 540원일 때 쾌감이다.
그런 순간이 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다. 의미 없다고 생각했던 경험과 인연들이 완벽하게 이어지는 순간이 있다. 그때 당시에는 남겨진 양말 한 짝처럼, 남겨진 고무장갑 한 짝처럼 쓸모없고 실패한 것처럼 느껴졌던 그 경험이 보석처럼 빛을 보게 되는 그런 순간이 있다. 처절했던 그 경험을 쓰레기통에 처박아두지 않고 소중히 대해준 사람은 누구나 보석처럼 빛나는 순간을 만날 수 있다. 언젠가부터 나에게 주어지는 고통과 시련을 덤덤히 마음 한구석에 담아둘 수 있게 되었다. 버리려 하지 않고 소중히 대해주면 언젠가 고통의 크기와 똑같은 선장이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삶은 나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을 때에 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